오늘은 기관과 외국인의 수급 변화가 본격화되고 있는 종목, 그리고 정부 정책 수혜로 관심이 집중되는 별표 별표 매커스 별표 별표에 대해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기술적 분석과 수급 흐름, 그리고 자사주 소각 의무화라는 정책 변화가 어떻게 이 종목에 영향을 주고 있는지를 분석해드립니다. 먼저 매커스는 비메모리 반도체 유통 및 기술 지원 전문 기업입니다. 주력 제품은 FPGA, 아날로그 반도체, 고주파 반도체이며 자일링스, 자일렁스, 르네사스, 메이콤 등 글로벌 반도체 업체의 공식 국내 대리점입니다. 뿐만 아니라 태양광 발전 자회사 지분도 다수 보유하고 있어 에너지 인프라 수익 기반도 함께 형성하고 있는 구조입니다. 최대 주주는 신동철 외 11%, 그리고 글로벌 기관인 피델리티 매니지먼트 앤 리서치가 9.99%를 보유하고 있고 자기 주식 비율이 46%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먼저 장기적 관점인 월봉 차트를 보겠습니다. 2023년부터의 조정 구간 이후 2024년 하반기 들어서 60개월 이평선 지지선에서 강한 반등이 확인됐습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5월 캔들에서 나타난 장대 양봉 돌파입니다. 이 구간은 과거 매물대가 집중된 구간으로 강한 거래량을 수반하면서 직전 고점을 완전히 돌파했습니다. 하지만 월봉 거래량의 정점을 아직 찍지 않았기 때문에 상승의 하이라이트가 남아있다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즉, 지금은 중장기적인 상승 추세의 초입 국면이라는 것입니다. 이제 시장의 새로운 트렌드, 바로 자사주 소각 의무화 이슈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이재명 정부 출범 이후 정부는 상장사가 취득한 자사주를 1년 내 의무 소각하도록 하는 상법 개정안을 추진 중입니다. 매커스는 자사주 보유 비율이 별표 별표 46% 별표 별표에 달하는 회사입니다. 이는 경영권 방어 차원이기도 하지만 이번 법안이 통과되면 자사주 강제 소각으로 연결됩니다. 이렇게 되면 다음 두 가지 효과가 발생합니다. EPS, 주당 순이익, 상승, 유통주식 수 감소에 따른 자연적 효과, PBR, 주가 순자산 비율, 상승, 자기자본 감소에 따른 value 체계 개선, 즉 구조적으로 주가의 우호적인 방향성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처럼 거래량이 많지 않고 회전율이 낮은 종목일수록 정책 수혜는 훨씬 더 강하게 반영되는 구조입니다. 기술적 분석 측면에서 매커스의 월봉 차트를 보면 60개월 이동평균선 지지를 확인한 후 지난 5월 강한 장대 양봉이 출현했습니다.
이 장대 양봉은 직전 고점을 돌파하는 형태로 단순한 기술적 반등이 아닌 중장기 상승 사이클 전환의 시그널로 해석됩니다. 특히 해당 월봉에서 거래량이 과도하게 증가하지 않았다는 점에서 아직 상승의 하이라이트는 도래하지 않은 상황으로 판단됩니다. 이는 추가적인 상승 여력을 내포한 구조로 분석됩니다. 주봉 및 일봉 관점에서 본다면 주봉상으로는 10주 이평선 지지를 기반으로 박스권을 돌파한 강한 양봉이 출현했으며 현재는 5주 이평선 지지 영역에서 가격 조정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흐름은 과거 강세장에서 종종 관찰되는 거래량 수반 박스권 돌파, 단기 가격 조정, 추세 재개의 전형적인 패턴입니다. 일봉상으로도 단기 이평선 정배열 구간에서 특히 20일 이동평균선을 중심으로 정확한 지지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 4거래일 연속 하락에도 불구하고 거래량이 점진적으로 감소하고 있다는 점은 단기 조정의 건전성을 의미합니다. 박스권 상단을 대량 거래로 돌파한 후 중소형 매물대를 소화하며 눌림이 진행되고 있는 구간입니다. 이 경우 추세선 지지 및 재차 대량 거래 유입 여부가 중요하며 현재 구간은 추가 하락보다는 기술적 반등 구간에 가까움으로 판단됩니다. 수급 측면에서는 가장 주목할 만한 포인트는 외국인의 추세적 대량 매수 흐름입니다. 6월 중순 이후로 외국인의 거래 비중이 상승하면서 일별 누적 매수량이 급증했고 이는 단기 매수세가 아닌 전략적 포지션 구축의 성격으로 보입니다. 특히 외국인들은 기관 매도에도 불구하고 지속적으로 매수세를 유지하고 있는데 이는 정보 비대칭에서 우위를 점하는 외국인 투자자의 확신을 의미합니다. 기관은 최근 단기 차익 실현 성격의 매도를 일부 출회했으나 추세적 매수 우위에 있고 연기금 역시 매수 우위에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시장에서 매커스는 외국인의 전략적 포지션 구축 vs 기관의 단기 차익 실현 구도로 해석됩니다. 다만 기관의 매도는 기술적 구간에서 멈추었고 외인은 여전히 추세적으로 매수 중인 상황으로 수급 구도상 외인의 수급 우위가 뚜렷합니다. 결론적으로 매커스는 현재 기술적으로 상승 추세 초입에 위치해 있으며 수급 측면에서는 외국인 중심의 전략적 매수세가 확인되고 있어 당분간 추세적 상승 흐름이 이어질 가능성이 높은 종목입니다. 단기 가격 조정은 기술적 패턴상 자연스러운 눌림 구간이며 조정 이후 추세 재개 시점에서 고점 돌파와 강한 시세 분출 가능성이 열려 있습니다.
따라서 현재는 기술적 관점에서도 수급 관점에서도 매수 관점 유지가 유리한 구간이며 외인의 추세적 수급과 기술적 지표들이 동시에 맞물리고 있다는 점에서 트레이딩 관점에서는 충분히 매력적인 진입 구간으로 평가됩니다. 실적 측면에서도 2025년 1분기 기준 매커스의 매출은 660억, 영업이익은 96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각각 45%, 70% 증가했습니다. 연간 영업이익을 보수적으로 300억 원으로 추산해도 현재 시가총액이 3,200여 원 수준이라는 점에서 PER, 주가 수익 비율로는 고평가라 보긴 어렵습니다. 고성장 플러스 기관 수급 플러스 차트 기반 신호가 3박자를 이룬 종목이라는 점에서 단기 및 중기 포지션 모두 가능합니다. 그럼 여기서 전략 정리를 드립니다. 매수 가격 20,200원 19,200원 조정 시 구간 분할 매수, 손절 가격 17,700원 지키셔야 합니다. 1차 목표가 22,500원이고 2차 목표가 오버슈팅 시 28,000원. 현 시점에서 주가 상승의 가장 큰 걸림돌은 7월 11일 주가 급등으로 인한 단기 과열이고 종목 지정으로 인해 이번 주까지는 큰 상승폭은 제한되고 있고 기술적으로 기간 조정 구간이 불가피하지만 조정 시는 오히려 매수의 기회로 접근하는 것이 맞습니다. 매커스는 외국인 중심의 추세적 매수, 기술적으로 정배열 확장 국면, 자사주 의무 소각이라는 정책적 수혜까지 겹치며 2025년 하반기 시장에서 상승 여력을 가진 구조적 수혜 종목으로 부각되고 있습니다. 단기 매매보다는 중기적 관점에서의 분할 매수 접근이 권장되며 철저한 손절 라인을 설정한 전략적 대응이 필요합니다. 혹시 혼자 투자하시며 어려움을 겪고 계시다면 네이버 밴드 밤을 잊은 투자자 클럽을 꼭 방문해보세요. 전문가 리서치와 함께하는 실시간 소통이 여러분의 투자 여정에 큰 힘이 되어드릴 것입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매커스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